84세 강부자 내가 아직 청춘인데 뭘 돌려줘. 눈물과 소름 돋는 명언. 얘네들이 다음에 성인이 돼서 대한민국을 날리고 다닐 때 우린 이 세상에 없겠죠. 아침마당에서 국민 엄마 강부자가 어린 후배들의 노래를 듣다 갑자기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아침마당 1만 회 특집. 11살 황민호 군이 청춘을 돌려다오를 부르자 강부자는 그 노래는 내가 해야지, 네가 하면 되겠니? 라며 유쾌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후배들의 열창이 계속되자 그녀는 결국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눈물을 닦은 그녀는 이내 단호하게 말합니다. 저는 청춘을 돌려달라는 노래는 부르고 싶지 않아요. 내가 아직도 청춘이니까요. 84세 노배우의 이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감동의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그녀에게 청춘은 지나가 버린 과거가 아니었습니다. 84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무대에 서고 노래하고 후배들과 함께 웃고 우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이 그녀의 청춘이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이어서 봄날은 간다를 열창하며 살아있는 전설의 품격을 보여주었습니다. 84세 국민 엄마가 우리에게 전하는 눈물과 감동의 메시지. 댓글로 강부자님에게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세요.